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예제로 Counting Cells in a Blob이라는 어, 문제를 recursion으로 해결하는 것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입력으로 하나의 binary 이미지가 주어집니다. 예, 여기에 이, 이 그림이 지금 binary 이미지인데 음, 어, <clears throat> 어, 이 그리드의 각 셀이 하나의 픽셀에 해당이 되고 어, 이것은 이제 흑백 이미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각각의 픽셀은 background, background color거나 이 그림에서 지금 흰색 부분이 background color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미지 컬러이거나 어, 이 그림에서는 지금 파란색이 이미지, 이미지 픽셀입니다. 그러니까 background 픽셀은 말 그대로 그냥 배경색이라는 거고 실제로 우리가 관심이 있는 어떤 object가 이 이미지 픽셀에 의해서 표현이 되는 거죠. 어, 이런 어, binary 이미지에서 blob이라는 것은 서로 연결된 이미지 픽셀들의 집합을 우리가 blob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어, 문제는 이렇게 연결됐다는 것이 이제 정확한 정의가 물론 필요할 텐데 우리는 여기에서 그 상하 좌우나 혹은 대각 방향으로 인접한 경우에 그것을 연결된 거라고 간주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그림에서는 지금 몇 개의 어, 어떤 blob들이 있느냐 하면 어, 먼저 이 네 개의 픽셀, 이 다섯 개의 픽셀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크기가 오인 blob이 이렇게 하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다섯 개의 픽셀도 서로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까 역시 크기가 오인 blob이 이쪽에도 지금 하나가 있는 거고 얘는 자기 혼자 이렇게 어, 크기가 일인 blob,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은 지금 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의 픽셀은 서로 연결되어 있죠. 우리가 대각 방향으로도 연결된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크기가 십삼인 blob이 또 하나 있죠. 그래서 총 네 개의 blob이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어, Counting Cells in a Blob이라는 이 문제는 입력으로 그러니까 이 그리드 상의 어떤 한 점의 좌표가 입력으로 주어집니다. 물론 이제 이 이미지 자체와 이 이미지 자체와 그 다음에 이 이미지 상의 어떤 한 점의 좌표가 입력으로 주어졌을 때 그 점이 속해 있는 blob의 크기를 어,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미지가 이렇게 이, 이, 이미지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한 점의 좌표가 예를 들어서 삼, 이, 이 점이 주어졌다면 이 픽셀을 포함하고 있는 blob은 물론 존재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 픽셀은 이미지 픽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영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 이 점의 좌표가 주어진다면 사, 일, 사, 일, 이 점의 좌표가 주어진다면 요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은 물론 이, 이 blob이고 이, 이 blob의 사이즈는 오입니다. 그래서 오라고 return하면 됩니다. 이것이 어, 우리가 여기서 어, 풀어보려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입력으로는 하나의 n by n 크기의 이차원 그리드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또 하나의 좌표 엑스와이가 주어지면 이 좌표 xy, 그러니까 이 픽셀 엑스와이가 포함된 blob을 찾아서 그 blob의 크기를 카운트하는 것입니다. 물론 엑스와이가 이미지 픽셀이 아니라면 어떤 blob에도 속하지 않을 거고 그 경우에는 영을 반환하면 됩니다. 아, 우선 이 문제는 얼핏 생각하면 뭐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어, for문을 이렇게 두, 두 개를 돌면 이렇게 for문을 이렇게 어, x에 대해서 돌고 y에 대해서 돌고 이렇게 돌면서 자기랑 어, 인접한 픽셀이 이미지 픽셀이냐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검사하면 간단하게 될 것처럼 얼핏 느껴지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두, 두, 두 픽셀이 이렇게 어, 한 칸 떨어져 있는 두 픽셀이 둘 다 이미지 칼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칸 떨어져 있고 어, 두, 그러니까 이 픽셀과 이 픽셀은 지금 연결이 안 되어 있는 거죠. 어, 그렇지만 사실은 뭔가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와서 뭐 한참 복잡하게 돌아서 이 뒤쪽으로 이 두 픽셀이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미지 픽셀이 계속 이렇게 있어서 어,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냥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할, 하는 게 생각처럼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미지 픽셀과 그 부근에 있는 어떤 이미지 픽셀이 과연 이게 서로 연결된, 즉 동일한 blob에 속해 있느냐 아니냐라는 게 이 부분에 대한 어떤 local한 정보만으로 판단할 수가 없고 이렇게 뭐 한참 이렇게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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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이미지 픽셀이 동일 blob이다 아니다라는 것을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는 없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방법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우리는 이 문제를 recursion을 이용해서 한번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사실은 가장 간명한 솔루션이 바로 recursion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recursive thinking, 이 문제에 대한 알고리즘을 우리가 recursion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을 한번 구상을 해보면 현재 픽셀이, 그러니까 현재 내가 어떤 픽셀이 입력으로 주어졌을 때 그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크기를 카운트하려면 먼저 우리가 recursion을 할 거기 때문에 recursion의 base case를 먼저 생각해 보면 만약에 그 픽셀이 어, 이미지 칼라가 아니라면 그냥 영을 반환하면 되겠죠.
어, 지금 입력으로 어떤 어, 픽셀 엑스와이 픽셀의 좌표 엑스와이가 주어졌을 때 그 픽셀이 이미지 컬러가 아니라면 그러면 그 픽셀을 포함하고 있는 blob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냥 영을 바, 반환하면 끝입니다. 이제 그렇지 않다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입력으로 주어져 있는 좌표 엑스와이라고 했을 때 이, 이 점이 이제 이미지 컬러라면 그러면 이 픽셀을 포함하고 있는 어, 모, 어, 어, blob, 그러니까 이 픽셀하고 이렇게 연결된 모든 이미지 픽셀들을 다 카운트하는 한 가지 방법은 먼저 요 픽셀을 카운트합니다. 이 픽셀이 이제 이미지 컬러니까 일단 이 픽셀을, 현재 픽셀을 카운트합니다. 그러니까 카운트가 일이 되겠죠. 하나를 카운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 픽셀이 중복 카운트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픽셀을 다른 색으로 칠할 겁니다. 그래서 이, 이 픽셀을 뭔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원래 파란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하고 나면 어, 어떤 경우에도 이 픽셀이 다시 카운트 되는 것을 우리가 방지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어, 어떻게 하느냐면 이 픽셀에 이웃한 픽셀이 총 여덟 개가 있죠. 우리가 동서남북뿐만이 아니라 대각 방향으로도 연결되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이 픽셀에 인접한 픽셀은 총 여덟 개입니다. 그래서 현재 픽셀에 인접한 이웃한 각각의 여덟 개의 픽셀들 각각에 대해서 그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크기를 카운트를 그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크기를 카운트해서 이 카운, 카운터에다가, 이 카운터가 지금 카운트죠. 지금 현재 이 카운트는 일입니다. 거기에다가 더해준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 카운트를 반환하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조금 약간 애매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 그림을 가지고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입력으로 주어진 그리드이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 픽셀이 x equal 오, y equal 삼, 그러니까 어, 요 픽셀입니다. 이쪽이 지금 x축이고 이쪽이 y축이라고 지금 어, 그림에서는 가정을 한 거네요. 그래서 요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사이즈를 카운트하는 것입니다. 물론 답은 십삼이겠죠. 우리가 아까 세봤듯이. 그러면 일단 어, 맨 처음에 카운트는 어, 영으로 초기화를 한 다음에 먼저 이 픽셀이 이 이미지 픽셀이기 때문에 일단 카운트를 일이라고 카운트를 하고, 즉 요 픽셀 자체를 카운트하고 그런 다음 일단 이제 이 픽셀이 중복 카운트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색으로 칠해 두겠습니다. 여기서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 두겠습니다. 어, 그런 다음 이제 이 픽셀에 인접한 여덟 개의 어, 픽셀들에 대해서 우리가 recursive하게 어, 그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사이즈를 카운트해서 다 더해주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인접한 여덟 개의 인접한 픽셀을 어, 고려하는 순서를 그냥 북, 북쪽부터 시작해서 이, 북쪽을 일 번, 그 다음에 북동쪽을 이 번, 동쪽을 삼 번 이런 순서로 시계 방향으로 북, 북동, 동, 동남 이런 순서로 우리가 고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픽셀의 북쪽 방향으로 인접한 픽셀에 대해서 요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크기를 카운트를 한다는 거죠. Recursion으로. 그러면 물론 이 경우에는 이 픽셀은 이미지 픽셀이 아니기 때문에 요 픽셀을 포함하고 있는 blob의 사이즈는 영이겠죠. 영이겠죠. 따라서 카운트의 값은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어, 두 번째 방향, 그러니까 북동 방향으로 요 픽셀에 대해서 다시 recursion으로 호출하면 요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의 어, 사이즈를 카운트하고 그리고 이렇게 카운트, 그러니까 어, 북동쪽 픽셀이 속한 blob을 카운트하고 그리고 카운트된 픽셀들을 색칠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픽셀이 속해 있는 blob은 blob의 사이즈는 이렇게 삼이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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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죠. 얘, 얘, 얘를 우리가 이미 빨간색으로 칠해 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어, 이, 얘나 이 아래쪽은 이 아래쪽 픽셀들은 이, 이 픽셀이 속한 blob에 속하지 않는 거죠. 그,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것을 빨간색으로 칠해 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북동쪽 픽셀을 포함하는 blob 어, blob의 사이즈가 삼이니까 우리가 카운, 그것을 계산해서 카운트에다 더해주면 카운트는 사가 되고 그리고 그렇게 카운트된 모든 픽셀들은 붉은 빨간색으로 칠해서 역시 중복 카운트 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 다음 똑같은 일을 이번에는 이제 동쪽 픽셀과 동쪽 이웃 픽셀과 동남쪽 이웃 픽셀에 대해서 해보면 어, 이, 이 두 개의 픽셀은 둘 다 이미지 픽셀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영이겠죠. 그래서 카운트 값에는 변화가 없을 거고 그 다음 이제 남쪽 픽셀에 대해서 역시 이 픽셀을 포함하고 있는 blob은 지금 요거죠. 그래서 이 blob의 사이즈를 카운트하고 그리고 카운트된 픽셀들은 다 빨간색으로 칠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일단 카운트는 아홉 개가 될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될 거고 그래서 카운트는 십삼이 되고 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해졌겠죠. 끝은 아니죠. 아직 어, 남서쪽과 서쪽과 북동쪽이 남았으니까. 하지만 남서쪽, 서쪽은 둘 다 이미지 픽셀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영일 거고 그러니까 여기다 영을 더해, 더해 주, 변화가 없겠죠. 그리고 뭐 색칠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이 북, 어, 북서쪽 픽셀은 어, 이미지 픽셀이긴 하지만 이미 카운트 되어서 빨간색이기 때문에 역시 어, 카운트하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결, 결과적으로 십삼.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면 원래 우리가 원하던 모든 blob의 픽셀들이 다 카운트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순환, recursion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 알고리즘을 어, 일단 먼저 pseudo code 형태로 기술을 해보면 입력으로 하나의 좌표 엑스와이를 받아서 먼저 어 이제 원래 recursion의 base case가 이 두 번째인데 거기에 이제 더해서 우리가 하나의 더 예외적 경, 경우를 여기다가 뒀습니다. 그것은 이 픽셀 엑스와이가 뭔가 유효한 좌표가 아닐 때, 즉 여기 outside grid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x가 영보다 작다거나 y가 영보다 작다던가 x가 n보다 크다던가 y가 n보다 크다던가 그러면 이제 이 이 이 그 어, 원래 그리드의 범위 바깥으로 이렇게 벗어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이, 이 코드에서 이쪽 부분을 좀 간명하게 하기 위해서 그 테스트를 여기서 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 좌표 자, xy 자체가 유효한 좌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영을 return하고 끝내면 됩니다. 이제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픽셀 엑스와이가 이미지 픽셀이 아니거나 혹은 이미 카운트된, 그러니까 아까 그림에서 빨간색, 그래서 이미지 픽셀이긴 하지만 이미 카운트된 어, 혹은 어, 이미지 픽셀이 아니라 백그라운드 픽셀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역시 그냥 영을 return하고 끝내면 됩니다. 이제 그렇지 않다면 이 else는 이제 이미 카운트된 픽셀도 아니고 어, 그러면서 이미지 픽셀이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그 어, 픽셀을 red color로 색칠을 하고, 즉 여기서 red color는 이미 카운트 되었다는 것을 표시하는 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일 더하기, 그러니까 이 일은 그 픽셀, 그러니까 현재 이 픽셀 자체의 개수 일 더하기 그 다음에 이 픽셀에 인접한 여덟 개의 어, 인접 픽셀 각각에 대해서 recursion을 호출해서 그 결과를 다 플러스 더해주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어, 이제 어, 자바 코드로 써보면 일단 우리가 음, background color는 영이라는 숫자로 나타내기로 하고 이미지 컬러, 즉 파란색은 일로 그 다음에 이미 카운트 되었음을 표시하는 빨간색은 이, 이라는 숫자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count cells 엑스와이는 이건 필요 없습니다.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먼저 어, 좌표 엑스와이의 유효성을 검사해서 x가 영보다 작거나 n보다 크거나 같거나, 왜냐하면 이게 n by n이니까 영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만 유효한 좌표겠죠. y가 영보다 작거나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영을 return하고 끝내고, 그 다음 그렇지 않고 grid 엑스와이가 이미지 컬러가 아니면, 이 경우에 이미지 컬러가 아닌 건 두 가지 경우겠죠. 하나는 어, 영이거나 즉 백그라운드 컬러거나 혹은 이미 카운트된 컬러거나 그런 경우에도 역시 그냥 영을 return하고 끝내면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제 grid 엑스와이를, 그러니까 현재 이 픽셀을 카운트, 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이제 already counted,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칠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일 더하기 이 일이 자기 자신이죠. 더하기 그 다음에 이 픽셀 엑스와이에 인접한 여덟 개의 픽셀의 좌표는 엑스와이에 각각 일을 더하거나 빼거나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좌표가 나오죠. 그 여덟 개의 인접한 픽셀들에 대해서 count cells를 recursion으로 호출해서 그 결과를 다 더해준 값이 어, 바로 답이다. 이런 뜻입니다. 어, 간단한 알고리즘입니다.